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금융 담당하는 정태준입니다. 오늘 기업은행 실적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이 제가 추정치가 5,200억 원이었고 컨센이 4,700억 원이었어서 추정치가 이제 컨센보다 상당히 높은 편이었는데 그거보다도 1,000억 원이 더 나온 6,200억 원에 달하는 그런 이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호실적을 달성을 한 거는 일단 제가 기대했던 바와 같이 컨센서스보다 크게 양호한 자산건전성을 달성을 했고요. 여기 이제 플러스로 자회사들, 뭐 캐피탈이나 연금보험이나 이런 연결 자회사들에서 유가증권 평가이익, 그다음에 지분법이익 뭐 이런 것들이 크게 증가를 하면서 비이자이익이 예상보다 크게 상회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비이자이익이 튄 거는 아무래도 구조적으로 뭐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속이 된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성격이 있긴 하지만 이 자산건전성이 양호하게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좀 주목해야 될 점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이자이익은 지금 마진이 오랜만에 상승을 했는데 이거는 예금금리 repricing이 있었기 때문이고 대출 성장률은 반면에 전분기 대비해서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이익은 추정치에 부합하는 양호한 실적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이자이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정치를 68% 정도 상회를 했고요. 이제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충당금 전입액인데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분기 중에 이자상환 유예 여신에 대해서 추가로 충당금이 680억 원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손비용률이 28bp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1bp 그리고 전분기 대비해서 1bp 개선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물론 기업은행이 좀 계절적으로 상반기가 대손비용률이 낮고 하반기로 갈수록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연간으로 추정하는 대손비용률이 한 45bp 정도로 전년 대비해서 크게 개선이 된 수치인데 경영진도 한 40bp대를 기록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 상환 유예 여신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큰 기업은행도 이렇게 양호한 실적이 나오고 있고 그게 작년에 충분하게 충당금을 적립을 해놔서 올해에는 그 대손 비용이 크게 감소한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점에 있어서 이게 이제 은행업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이자 상환 유예 여신에 대한 우려를 좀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호실적이 아닌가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자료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